서로의 축구 철학이 있을 거냐 생각하는.
아, 그치.
근데 그것까지 막 까내리면 사실 좀 그래서 내가 얘한테 야, 4-4-2는 전방 압박 안 돼, 아마추어는.
음, 음, 음.
내가 지도하는 느낌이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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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냥 얘기를 안 하는 거야. 해봐 한번. 이것저것 겪어봐. 아마추어 축구가 왜 안 된다고 하는지.
<laughs> 아,
전방 압박 다시는 안 하려고요. <laughs> 전방 압박이 잘 돼갖고 저도 어?
어,
오 좋은데? 이랬는데 갑자기 이제 우리 팀의 실수로 인해서 무너지니까
그렇지.
어,
다들 이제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왜 그랬어요?
저희가 운동장을 크게는 이렇게 3등분 하거든요.
음, 어, 어,
우리 이제 이렇게 공격 방향일 때 수비 있는 이쪽은 안정지역, 여기서는 큰 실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로 절대적으로 안정적이게 경기를 운영해야 되고, 여기서는 경합지역, 여기서는 막 해도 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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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왜냐면 이제 5대5 싸움 있을 때 막 부딪히고 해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도전지역, 여기서 이제 공격수들이 드리블을 하라 그거예요.
어, 어,
이런 데에서 드리블 한다고 누가 뭐라고 안 하거든.
어, 음, 음,
근데 여기서는 경합지역이기 때문에 수비수도 그렇고 우리 선수들도 그렇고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원투터치 하라는 거야. 축구는 이렇게 운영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골 돌리고 있는
아, 좋아요.
오, 이거, 어,
이런 시도도 좋아. 움직임도 좋았고.
아, 잘 따라왔지만, 음,
움직임이 너무 좋았어. 김군 뛰는 움직임이 타이밍도 좋았고.
음.
여기서 지금 일로 내려왔잖아요.
예, 음,
여기 있다가 윙들은 처음에 수비할 때는 무조건 가운데 못 들어오게 막아줘야 돼. 공이 사이드로 간 다음에 윙이 여기서 이렇게 가도 늦지 않다 이거예요.
음.
아, 음,
근데 일로 공이 들어온 순간 여기까지 5명은 그냥 아웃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조건 가운데로 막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공이 사이드로 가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예 이 라인을 막아야 돼.
음,
공이 이 앞으로 못 가게 이렇게 막고, 이쪽 사이로 들어오는 거는 이 미드필드가 여기 커버링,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어, 음, 어, 아,
수비할 때 처음에는 무조건 가운데를 막아라. 네.
지금처럼 나 이거 돌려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 사실.
어, 아, 병만이가, 음,
병만이. 이거 지켰어 봐. 만약에 여기서 이 선수가 살짝 돌려줘.
음, 음,
턴! 통짜잖아, 바로. 이게 여기서 윙어가 수비를 한번 못 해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자, 여기서 잘 돌려놨잖아. 이렇게 몸 방향 자체가. 어떻게 가면 돼? 스텝을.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가면 공 흐를 거 아니야. 오른발로 어떻게 해? 바로 밀면 통짜잖아.
음,
이게 왜 그러냐면 공을 정면으로 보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공 받을 때 사선으로 공을 받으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면은 옆을 보고 있기 때문에 턴하는 동작도 편하고, 근데 정면을 보고 있으면은 두 번, 세 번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공을 받을 때는 항상 사선으로 받아라.
음, 사선으로 받아라.
네.
이렇게 돌잖아.
아,
아, 그렇지.
그러고 나서 왼발 불필요한 터치 들어가죠.
음, 음,
그러니까 뒤로 패스가 나가는 거야.
가운데로 들어가는 순간 그 공격선에 있는 1선, 2선들은 다 끝나기 때문에 무조건
음,
사이드.
사이드로 가도 괜찮아. 무조건.
아하.
이럴 때도 사이드 주면 되잖아.
안 줘요.
이 물어보고 싶었던 게 저희가 이제 찬스를 해서 나왔잖아요.
네.
여기서 이분이 안쪽으로 들어오길래 아 그럼 난 무조건 사이드로 파야 되겠구나 하면서 사이드를 팠는데
지금 여기 있다가 이렇게 돌려고 한 거잖아요.
아, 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야지. 그냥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패스 바로 들어갈 수 있게.
이거랑 됐을 때 홀란드 같은 스타일은 여기서 이렇게 파. 그냥 수비 사이로 판다고.
어,
거기 발 밑에 들어가면 둘 사이로 그냥 들어가 버린단 말이야. 그것도 시도해 볼 만하다.
아, 아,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는 사이드로 빠지는 순간 할 수 있는 게 크로스밖에 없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투 스트라이커가 사이드로 빠지는 건 좋은데 할 수 있는 게 크로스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빠지라고는 권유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저렇게 빠져서 공을 받으면은 어차피 또 올려야 돼.
음,
저 슈팅 못 차게 해줘. 고라니 마취총 한 대씩. 전면 압박. 더 가야죠.
깔끔하고.
더. 그렇지.
오,
더 가야지. 이거 못 나오게.
그렇지. 이런 건 성공이에요. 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 딱 5분까지만 하라고 했거든요.
이게 전방 압박 성공이네요.
5분 지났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제 잘못 아닌 거예요.
자, 여기서 상대 풀백 용구로타 지금 단독으로 치고 나오죠.
음, 음,
이거 튀어나가면 안 돼요.
음,
상대가 잘하면 여기 뒷공간 이제 먹힌단 말이야.
그렇지.
이거 나가면 안 돼. 이거 무조건 쳐져서 지켜서 라인 지켜서 무조건 내려가야 돼. 무조건 내려가야 돼.
답답하더라도 기다려야 돼요. 예.
이거는 이 선수들이 그때 가서 커버 치는 거야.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드필더는 무조건 쌓여.
음.
좋아.
오, 아, 이거
야,
아하.
뭐야? 됐습니다. 자, 밀러, 밀러, 슛! 골! 아, 첼시 밀러!
야,
와, 기가 막히네요. 아, 첼시 팀.
야, 이거는 뭐 거론 안 할 수가 없죠. 이건 실책이에요.
실책이지.
아, 이게 지금, 예.
이거는 예, 축구는 실수 싸움이에요. 실수. 봐봐, 지금 메타치로 넘어오는 거야.
음,
몸만 열려 있었으면 원터치, 투터치로 바로 반대 오픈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벌써 수비 다 내려왔잖아요.
음, 음. 잘 참. 아, 이건! 아, 칸셀루!
그치. 이것도 봐봐요.
어.
실수야. 걷어낼 수 있었는데 충분히. 걷어낼 수 있었는데 봐봐. 어휴, 근데 잘 때렸네.
아, 그러게요. 이게.
터닝슛. 때리기 힘든 동작이었는데 슈팅 좋았어요.
음,
지금 윌리안의 사이드 빠지는 거 좋아요.
음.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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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당 집들이! 그대!
아,
마르셀로!
아하.
여기서도 커 있잖아. 서서 공 받으면 안 돼. 지금 사이드 돌파 기가 막혔잖아요.
네.
거기서 서서 달라고 하면 뭐 어떨 갈 거야.
아, 음, 음,
여기서 공이 왔을 때 여기 있는 사람은 아예 뒤로 빠지거나 한 발만 빠지면 이 사람이랑 거리가 벌어지거든.
음. 어.
그럴 때 공이 왔을 때 잡으면은 슈팅할 수 있는 각이 생겨요.
아.
근데 지금 가만히 서 있으니까 수비는 한 발만 따라오면은 바로 이 사람 공 걷어낼 수가 있어. 여기서도 슈팅도 이렇게 꺾어 때렸잖아요.
응.
꺾어 때려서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떨어져요. 여기선 무조건 오는 방향.
음.
공이 이렇게 왔기 때문에 오는 방향으로 그냥 밀어넣어야 돼. 꺾어 때리면은 그만큼 들어갈 확률이 적다. 어우, 와우.
오! 오, 좋다! 자, 김군. 자, 또 벤치에서는 크로스 올려야 된다는 콜사인이 들어왔고요.
그렇죠. 저기서는 저희가 사이드 지금 잡은 지역은 여기 잡았을 때는 올라가줘야 돼요.
음. 음.
음.
무조건 올라가줘야 돼요.
음. 언제 타이밍에 지금 올라갔어?
수비가 자리 잡기 전에 여기서 올라갔어야 돼요.
이때 올라가야지.
여기서?
그렇지. 왜냐면 공격수가 그래도 한 명이라도 있었잖아요. 공격수가 한 명이라도 있을 때는 저런 타이밍에서는 올라줘야 돼.
아. 음.
야, 이런 것도 동선이 겹치는 게 아쉬운 거야. 바로 때릴 수 있었는데.
음.
봐봐요. 지금은 스트라이커는 등을 지고 있고 미드필더는 앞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스트라이커가 무조건 양보를 해줘야 돼.
음. 음. 음.
왜냐면 그래봤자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거든.
음.
근데 미드필더는 앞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슈팅 때릴 수도 있고 여기서 윌리안한테 패스할 수도 있고 옵션이 두 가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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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서 근데 저 포드는 오버헤드 같은 걸 생각한다는 거.
이렇기 때문에
그치.
<laughs>
맞아요. 이게 아마추어 축구에서는 이게
양보고 뭐고 없어. 내가 때려내야지.
오버헤드 킥 얘기 나와서 그런데 오버헤드 킥이랑 이 발리 슈팅은
네.
어.
공이 최고 높이에 있을 때 때려야 돼.
음.
그래서 공을 밑으로 누르면서 때리는 게 오버헤드 킥이고 발리 슈팅이거든요.
어. 어.
공이 떨어지면서 때리면은 공이 안 맞아요.
음.
음.
공이 최고점에 있을 때 때려야지 그게 정확한 타격이 될 수 있어요.
음. 어. 어.
어우,
<laughs> 병만인가요?
이것도 근데 잘리면 안 돼. 길어야 돼 차라리.
음.
아,
아, 이거 지금 clearing 슛!
오, 기가 막히게 때렸네.
오!
이게 프로 경기에서도 많이 나와요. 가운데로 걷어차다가 괜히 거기 잘리면 바로 골이거든.
음.
그래서 골키퍼들은 클리어할 때 무조건 그냥 사이드로.
음. 사이드로.
우리 편 못 봤으면 그냥 사이드로 밖으로 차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그치, 이런 역습 좋아. 어우, 누구야?
이거 다 수비.
음.
<laughs>
용부르타. 자세 봐.
용부르타 좋아.
자세 기가 막히네.
조원희 선수인 줄 알았거든요, 지금.
못 들어, 못 들어.
<laughs> 이거 조원희 선수 아닌가요, 지금?
<laughs> 맞아. 어우, 오.
아니, 지금.
저게 표본이야, 표본.
어.
수비의 표본. 수비 저렇게 해야 돼요. 지금 잘했다고 하는 게 지금 공을 사이드로 몰고 있잖아요.
네. 어.
사이드로 몰면 여기서는 지금 융브루타님도 있지만은 여기 수비 또 센터백 있죠. 둘이 갈 수가 있거든.
음.
근데 지금 공 모는 포지션도 너무 좋고 자세가 너무 좋은 거야.
음. 어.
음.
어.
왜냐면 다 벌써 진치고 있거든.
이거 지금 밀러
어?
오!
찔러고
이게 <laughs>
아유!
아, 네 번째 골!
4번 넘어서 4골 먹습니다, 지금.
아 진짜 네 번 넘어서 진짜 네 골 먹었어요.
이것도 먹을 골이 아닌데. 수비의 판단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이거 지금.